제78화 안경의 운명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이야기꾼 박첨지입니다. 오늘은 조선 후기 때의 이야기를 한편 가져왔는데요. 조선 후기 야담집 기문총화에 나오는데요. 조선 정조 때의 문신으로 좌의정을 역임한 이성원의 일화입니다. 이성원이 강원도 관찰사로 있을 때였는데요. 그가 각 고을을 순행하던 길에 금강산에 들어가 구룡연에 이르렀습니다. 구룡연의 멋진 경치를 본 그는 바위에 자신의 이름을 새기고 싶었는데요. 바위에 글자 새기는 일을 하는 중들이 마침 모두 나가고 없었습니다. 동행하던 고성의 수령이 다른 방도를 생각하여 보았는데요. 아랫마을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절에 와 머물고 있는데 제법 손재주가 있어 글자를 새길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수령은 그를 불러다가 바위에 이성원의 이름을 새기게 하였는데요. 이성원이 그가 끼고 있는 안경을 보니 품질이 아주 좋은 것이었습니다. 이성원은 평소에 품질이 좋은 안경에 관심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에게 끼고 있는 안경을 가져와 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성원은 안경을 받아 한참을 끼고 주변을 구경하며 다녔는데요. 그러다가 실수로 안경을 바윗돌 위에 떨어뜨려 그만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이성원이 뜻밖의 일에 놀라 그에게 안경 산 값을 물어주려고 했는데요. 그가 극구 사양을 하며 말했습니다. 물건이 되고 안 되는 것도 운수가 있는 것이옵니다. 마음에 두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성원이 말했습니다. 산골짜기에 사는 가난한 백성인 자네가 이 안경을 잃었으니 어떻게 또 살 수가 있겠는가? 안경값을 사양할 필요가 없네. 이성원은 말을 마치고 억지로 안경값을 그에게 주었는데요. 그러자 그 사람이 안경집을 풀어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이걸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이옵니다. 이성원이 안경집을 받아서 보았는데요. 거기에 아무년 아무월 아무날에 아무개를 만나 구룡연에서 깨질 것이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성원이 크게 놀라서 물었습니다. 이건 자네가 쓴 건가? 그가 대답했습니다. 처음 살 때에 이런 글이 있었사옵니다. 이성원이 계속해서 그에게 몇 번 더 물었는데요. 그는 끝내 누가 쓴 것인지 모른다고만 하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동행한 사람들도 모두 안경에도 정해진 운수가 있다고 하며 이 일을 기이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이상은 조선시대에 있었던 안경의 운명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